오늘은 용접기 세팅하는 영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부터 100까지 세팅하는 영상입니다. 이쪽에는 저희 회사에 이렇게 용접기들이 있고요. 이 중에 하나를 잡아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끌고 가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용접기는 이걸로 하고, 이쪽에서 feeder를, 와이어 송급기죠. 요거를 하나 가져가서 연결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짜짜! 이렇게 굴려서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쇠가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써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1.5kg capacity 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문을 열어보면 여기도 레이커스 1500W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얘는 chiller인데 chiller 용량은 물이 16리터 들어갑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물부터, 증류수부터 보충을 하겠습니다. 뚜껑을 여시고 이렇게 증류수랑 깔때기를 가지고 이 열려있는 뚜껑을 통해서 증류수를 보충하겠습니다. 증류수 레벨은 이쪽 우측에 보시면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서 레벨을 보시면서 보충하시면 됩니다. 증류수는 그 지게차에 들어가는 증류수 사용하시면 되고요. 3차 증류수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간혹 가다가 수돗물을 쓰면 안 되냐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이 칠러에 잔여물이 쌓여서 교체 시기가 상당히 빈번하게 하셔야 돼요. 번거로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증류수로 사용을 하시되 교체 주기는 한 3개월 정도, 3개월이나 6개월 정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보충하시는 건 아니고 교체를 하셔야 성능이 좋습니다. 칠러 성능이. 빼실 때는 요걸로 제껴서 여기 밑에 열으시고 쭉 흘려내시면 되고요. 지금도 조금 남아있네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보충하실 때는 다시 닫고서 여기 위로 보충을 하시면 됩니다. 보충하실 때는 여기 레벨을 보시면서 보충하시면 되고요. 요 초록색 상단 정도까지만 채우시면 됩니다. 어차피 상단까지 채우셨다고 해도 이 라인까지 채워도 이 장비가 작동을 할 때 물이 조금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좀 넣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게이지에 수위가 올라옵니다. 이 정도 넣으셔도 장비가 작동을 하면 물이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 보충을 하셨으면은 여기를 닫아주시고요. 이제 1단계는 됐고요. 이제 상단에 캐비넷을 열어주시면 이 안에 있는 전선을 꺼내서 장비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속품들은 일단 다 빼놓고 이거는 보호렌즈 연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선을 빼주시고, 전선은 지금 제품은 1.5kW인데 1.5kW 기준으로는 이렇게 PE 접지선, N선, L선 해서 220 단상입니다. 이 전선 길이는 한 10m 정도 됩니다. 혹시나 더 길어져서 연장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 전선 굵기는 6스퀘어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전기 연결은 이렇게 배전함으로 직접 합니다. 콘센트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220 단상에 50A 정도 차단기. 이건 3상 4선식이죠. 여기 보시면 N상이 있는 3상 4선식을 쓰셔야 됩니다. 380V인데 3kW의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220 단상 1.5kW나 2kW는 220 단상입니다. 그래서 두 가닥이죠. 여기다 보시면 뿌리가 N상에서 들어오는 거 한 가닥이랑 L1, 2, 3에서 한 가닥 들어오고요. 그래서 220으로 됩니다. 전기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전기 연결하실 때는 이렇게 접지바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간혹 가다가 이 선을 길게 빼서 이런 플레이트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거는 저희가 권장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전기 작업을 하셔서 안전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N상이 아니 접지바가 있는 작업을 하시더라도 접지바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세 가닥 연결을 다 했고요. 장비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뒤쪽에 차단기를 올리시고 여기서 이제 또 버튼이 눌려 있으면 열어서 올려주시고, 여기 보시면 파워를 켜시고 여기 레이저를 켜시면 됩니다. 파워, 레이저. 이렇게 켜지면 여기 아래 레이저 전원이 들어오고요. 레이저 작동 중일 때 여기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chiller는 여기 켜짐으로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켜지고요. 여기 보시면 수위가 아까 장비를 켜기 전보다 좀 많이 내려갔죠? 이제 건 쪽으로 연결되는 그 튜브가 물이 채워지면서 수위가 내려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를 켜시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작동으로 켜주시면 되고, 기능 설정에 가셔서 1, 2, 3, 4, 5, 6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적정한 값으로 임의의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설정에서는 여기에 보시면 가스 지연도 있고, 초기 출력 50, 진행 시간 50, 닫힘 80, 닫힘 진행 시간 50. 그리고 초기 출력은 레이저 스위치를 당겼을 때 나오는 처음 출력이고요. 그거에 대한 진행 시간 0.5초 보시면 되고요. 닫힘 80도, 스위치를 놨을 때 끝날 때 파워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힘 시간도 똑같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장하시고 나가면 됩니다. 아까 이 열쇠는 이쪽에 문이 열 때 쓰시는 거고, 지금은 닫혀 있으니까 여기 열렸네. 이러실 때 이걸 돌려서 잠그시면 이렇게 열리지가 않습니다. 열렸죠? 다시 잠그고, 이제 feeder를 열어서 feeder를 본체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feeder 안에 있는 부품을 지퍼백을 열어주고, 이게 와이어 호스고요. 여기 안에 이제 와이어 롤러나 기타 부품들, 그리고 얘는 전원선입니다. feeder 전원선.
일단 feeder 전원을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위치에 맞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그시고 또 여기도 요거에 맞게 맞는 위치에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위치에 맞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이러면 이 앞에 버튼을 켜시면 이런 식으로 전원이 들어옵니다. 호스의 연결은 여기 앞에 이제 케이블 타이를 끊어내시고 이 두 부분이 있는데 이쪽이 건 쪽으로 가는 부분이고요. 이쪽이 feeder 안쪽으로 가는 부분입니다. 연결을 하실 때는 이 안에 레버를 내려주시고 살짝 올려보시면 여기 또 볼트가 있어요. 여기를 풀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푸셨으면 이제 아까 말한 이쪽 이 부품을 이 앞쪽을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앞에 보이도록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조여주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막 엄청 세게 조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정도 조여진 느낌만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롤러가 있는데 여기에 사이즈가 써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게 얇은 쪽과 두꺼운 쪽이 있습니다. 이쪽 방면이 1.6인데 장착하실 때 이렇게 하게 되니까 1.6이 보이는 방면으로 넣으시면 1.6, 반대로 1.2 와이어를 쓰실 때는 1.2가 보이는 방향에서 이쪽으로 두 개 다 같은 방향으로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0.8을 쓸 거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0.8은 똑같이 이렇게 소모품에 제가 같이 챙겨드린 부품 지퍼백에 같이 들어있고요. 여기서 이제 0.8을 빼서 0.8, 0.8, 반대는 10, 10, 0.8을 쓸 거니까 0.8이 보이는 방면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이거를 잠가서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08 스텐을 쓸 거고요. 와이어를 꽂으실 때는 일반 다른 거 와이어랑 똑같은 규격 쓰실 수 있어요. 이 앞에 요거 풀어주시고, 여기에 보시면 이 구멍이 있죠? 이 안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돌기가. 여기에 맞춰서 와이어의 진행 방향을 맞춰서 끼시면 되고요. 와이어가 어딨냐? 여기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끼시면 되겠네요. 풀리는 방향으로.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쓱 끼시고 잠그시고요. 여기는 다른 와이어 쓰는 거랑 똑같으실 거예요. 잘라내시고, 여기 보시면 앞쪽에 <laughs> 스프링이 있는데 여길로 와이어를 통과시켜서 여기 안에 홈을 따라서 투입하시면 됩니다. 이 앞에 부분까지. 그래서 한 요쪽까지 느낌상 요쪽까지만 넣으시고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송급하시면 됩니다. 다 넣으시면 이거 레버를 제껴서 잠그시고요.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이거는 와이어가 얇기 때문에 좀 이거 호스를 펴서 와이어를 송급시켜 보겠습니다. 와이어를 송급을 하실 때는 좀 빨리 하시려면 여기 설정을 누르시고 위에 수동 송급 600으로 올려주세요. 최대가 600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볼트를 빼주시고, 어차피 이따 다시 빼야 돼서 지금 먼저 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송급을 누르시면 와이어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롤러가 돌면서 와이어가 송급이 되고 있죠. 그래서 꾹 누르고 있으시면 여기서 금방 나옵니다. 와이어가. 와이어를 송급하실 때는 요거 지금 잘 나올 때까지, 이 호스 끝에서 나올 때까지 쭉 끝까지 보시면서 이거 도는 걸 보시는 게 좋아요. 중간에 막혀버리면 여기서 이제 와이어는 안 나오고 이 앞에서 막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서 약간 와이어가 꼬인 거예요. 호스 안에서. 그렇게 딱 털어주시면 다시 잘 나옵니다. 털어주시면. 그리고 이제 이 앞에 여기 보시면 얇은 게 있어요. 짧은 거. 저는 1.5kW이기 때문에 짧은 걸로 한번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일단은 건에 한번 끼고서 최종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빼놓고 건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건을 잘 뜯어주시고, 이제 여기에 이 와이어 호스를 여기에 꽂을 겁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제끼시고 구멍 사이로 이런 식으로 통과시키시면 돼요. 통과를 시키셨으면 아까 빼놓은 너트, 와샤랑 너트를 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여기에 있던 짧은 이 봉을 껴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슉 껴시고, 아, 이걸 끼고 껴야 되는데 상관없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낄 건데, 이제 그 다음에 이 앞에 노즐에 또 와이어 팁이 있어요. 요거를 빼서 이렇게 쭉 보시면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뭐 1.6, 뭐 1.6, 뭐 1.0, 1.2, 0.8 이런 식으로 써 있거든요. 그거에 맞는 걸 쓰시면 돼요. 여기 있네, 08. 이걸로 이제 안 쓰는 건 도로 넣고 08로 여기 끼시면 됩니다. 요 파이수에 맞는 걸 끼는 이유는 이 안에서 유격이 없어야 와이어가 잘 끊기고 하기 때문에 맞는 걸 끼는 겁니다.
유격을 안 주기 위해서, 와이어 커팅이 원활하게 되기 위해서. 그리고 요거 앞에 이제 이 튜브는 이렇게 딱 와이어 홈에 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끝에 딱 피팅이 되는 게 와이어가 잘 끊길 수 있습니다. 용접이 끝나시고 모재에 둘러붙지 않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조이시면 되고, 이 아래 너트를 조이시고 또 위에 거는 이걸로 조여서 밑으로 유격이 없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렌치로 이 부분을 더 타이트하게 잠그셔야 돼요. 그래야 <clears throat> 이 와이어가 유격이 없어야 잘 떨어집니다. 이제 가스만 연결하면 작동이 바로 가능합니다. 가스는 알곤 가스 사용하고요. 요 압은 15바 정도 나오게 하면 됩니다. 호스를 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가스 밸브 여기 연결합니다. 연결을 하시고 가스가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하시는 법은 모니터를 누르시고 진단 계속하다, 세 번째에 가스 밸브 작동 신호라고 있습니다. 가스 밸브 작동 신호 켜짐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금은 가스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안 올라가죠? 이렇게 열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가스가 나와요. 근데 지금 레벨이 좀 낮으니까 좀 열어서 가스압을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가스가 잘 나오죠? 잘 나오면 다시 꺼주면 됩니다. 그리고 되돌림, 되돌림. 스캔 폭은 한 2.5mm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출력은 500 정도. 세팅을 마치고 스텐 1T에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어는 08 스텐이고요. 스텐 모재는 1T입니다. 밑에 붙을까봐 좀 띄워놓은 상태고 이렇게 붙지 않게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텐 1T에 용접을 했고요. 변형은 보시면 뭐 전면, 백비드, 또 남은 부분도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용접을 맞대기로 다 했고요. 백비드는 이렇게 나오고, 변형은 다 보면 변형은 뭐 이 정도? 이 정도 변형입니다. 이게 뭐 아무리 변형이 없다고 해도 이 정도의 변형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잘 붙었고요. 아유, 힘들어. 이런 식으로 잘 붙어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붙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1T를 용접한 세팅법을 공유를 해드리면, 방금 세팅한 장비 기준으로 속도 300, 스캔폭 2.5, 출력 400W, 그리고 feeder의 공급 속도는 70으로 맞췄습니다. 여기까지 레이저 용접기 세팅하는 방법이었습니다.